안녕하세요. 저는 디지털 크리에이터로 활동하고 있는 한지인입니다.
오늘 여기는 무슨 일로 오셨을까요?
오늘 여기 보시다시피 아울렛이 열린다고 해서 급히 뛰어왔어요.
오늘 그거에 맞게 옷도 멋있게 입어주신 것 같은데 <laughs> 네, 입으신 착장 한 번만 소개해 주세요.
오늘 추워가지고. <laughs> 오늘 아우터는 스튜디오 테이블 제품이고요. 백은 오소이 제품이고 여기 스커트는 오픈아이 기준 제품이고 이거는 기준 제품이에요.
약간 요즘에 잘 나간다는 브랜드 거를 다 입으신 것 같은데
제가 좋아하는 스타일로 잘 <laughs> 착장해봤습니다.
그럼 오늘 입으신 룩을 약간 한 줄로 얘기하자면 무슨 룩일까요?
눈이 오는 것에 대해 완벽히 대비한 룩이요.
이런 퍼 소재의 아우터에 좀 장점이 있으면 뭘까요?
패딩은 부해 보일 수 있어서 저는 퍼로 스타일링하는 것을 좋아하고 조금 더 멋져 보이잖아요.
멋져 보이니까.
<laughs> 그래서 네.
단점도 혹시 있을까요?
단점은 털이 날린다는 것, 입에 털이 들어온다는 것.
그것만 좀 빼주면 괜찮다.
네.
그리고 오늘 스타일링 또 가방도 둘 다 예쁘게 해주신 것 같은데 가방도 좀만 소개를 해주신다면?
네. 저는 이렇게 요즘 미니백이랑 같이 스타일링하는 것을 즐겨하고 있는데 컬러에 맞게 브라운백 픽했고 이거는 웨스턴 부츠랑 <laughs> 좀 어울리는 것 같아서 같이 스타일링 해봤습니다.
아무래도 이제 겨울 되다 보면은 이런 아이템들 하나하나 좀 약간 많이들 찾으실 것 같은데 이번 겨울에 추천할 만한 나만의 아이템이 있다면?
저는 역시나 퍼 말씀드리고 싶고요. 요즘 다양한 브랜드에서 다양하게 많이 나오더라고요. 그런 거 취향에 맞게 잘 선택하시면 예쁘게 겨울을 날 수 있지 않을까요?
그럼 퍼 브랜드 약간 추천 하나만 해주신다면?
저는 이번에 출시된 낸시부 제품 퍼 베스트랑 퍼로 쇼츠가 출시되었어요.
네.
어디서도 볼 수 없던 제품이어서 나오자마자 솔드 아웃 돼가지고 매물을 열심히 찾고 있는 중입니다.
그럼 저희 마지막으로 여기 아울렛 오셨으니까 아울렛에서 어떻게 오늘 털어갈 거다?
오늘 전략적으로 움직일 건데요. 이거 빨리 마치고 가봐야 돼요.
네.
<laughs> 네.
빨리 가봐야 된다.
안녕하세요. 저 유튜브 크리에이터 베이드라고 합니다. 반갑습니다.
오늘 여기 아울렛은 무슨 일로 오셨을까요?
오늘 무신사 부티크 노리려고 아침부터 일찍 왔습니다.
오늘 약간 중무장을 하고 오신 것 같은데 오늘 스타일도 한 번만 얘기를 해주신다면?
네네. 제가 어제 과음을 해서 <laughs> 최대한 편하게 머리도 안 감고 오려고 해서 바라클라바 쓰고 갑자기 추워져가지고 일단은 두꺼운 옷을 좀 입으려고 했고 그 다음에 아이보리 톤으로 같이 입어줬는데 신발이 정말 귀여워요. 골든구스 거거든요. 제가 정말 좋아하는 겨울 신발입니다.
신발이 말씀해주신 것처럼 되게 포인트가 되는 것 같은데 이 신발 좀만 더 소개를 해주신다면?
네네. 요거는 골든구스에서 한 2년 전에 출시됐던 제품인데요. 제가 살짝 벗어서 보여드릴게요.
네네네.
네, 이게 겨울에 어그처럼 자세히 보면 신발 안쪽에 이렇게 시어링이 들어가 있어요. 그래서 정말 정말 따뜻해서 오늘 올겨울 처음으로 신었습니다.
오늘 여기 또 아울렛 오셔서 엄청 구매를 많이 하신 것 같아요.
네네.
오늘 여기 아울렛 와보시니까 어떠신지?
일단은 제가 정말 피곤했는데 피로가 다 날라갔어요. <laughs> 돈을 쓴 것을 전혀 후회하지 않고요. 여러분도 많이 오셔가지고 좋은 제품 개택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잘 산 제품 하나만 보여주신다면?
<laughs> 제가 너무 좋아하는 브랜드 중 하나인 자크무스인데요. 이게 자크무스 bucket hat인데 사실 10만 원이 넘는 가격인데 요거를 오늘 새 상품을 2만 원에 구매를 했습니다.
오,
아주 아주 저렴한 가격에 데려와서 최고예요.
어제 숙취가 날아가는 것 같은.
아, 그럼요. 이미 날라갔습니다. <laughs>
안녕하세요. 저는 27살 김소영이라고 합니다.
오늘 여기 무신사 아울렛은 무슨 일로 오셨나요?
친구랑 저기서 소금빵 사러 왔다가 사람들 그 쇼핑백 무신사 원래 들고 다니는 거 보고 와서 들렸습니다.
자연도 거기 들렸다 오신.
네, 맞아요.
아, 여기 아울렛 와보시니까 어떠신 것 같으세요?
<laughs> 제가 좋아하는 브랜드들 다 한 번에 볼 수 있어서 좋고 합리적으로 살 수 있어서 좋았어요.
좋아하는 브랜드 혹시 어떤 브랜드 좋아하시는?
제가 커버낫 직원이어가지고 <laughs> 커버낫이랑 저희 회사 것도 보고 방금 키뮤어 그 니트 이뻐가지고 구경하다가 왔습니다.
아, 오늘 스타일도 너무 멋있게 입고 오신 것 같은데 입으신 착장 한 번만 소개해 주세요.
네. 이거 기준에서 샀고요. 처음 게시한 자켓이고 이거는 레이블리스라는 브랜드에서 산 치마 바지고요. EA에서 산 가방입니다.
커버낫 제품은 하나도 없으시네요.
오늘 커버낫은 평소에 많이 입고 <laughs> 주말에는 다른 거 입습니다.
아, 많이 입으셔서. <laughs> 네, 오늘 룩을 약간 한 줄로 얘기하자면 무슨 룩일까요?
컬러풀한 저를 표현하고자 이렇게 입었습니다.
약간 좀 크리스마스 느낌 나게.
아, 네. 연말 느낌 나도록 입었어요.
그리고 또 약간 색깔 코디를 되게 잘해주신 것 같은데 아무래도 좀 겨울엔 사람들이 약간 블랙 막 이렇게만 많이 입잖아요.
네.
약간 나만의 약간 색깔 코디 잘하는 법?
그냥 일단 저는 한 가지를 포인트로 정하고 거기에 또 다른 포인트를 또 정해가지고 그 조합이 잘 어울리도록 입고 있습니다.
의류 회사 다니시니까 어떠신 것 같으세요? 여기 무신사 아울렛은?
규모가 되게 크고 일단 사람들이 되게 다 알고 있으니까 이렇게 많이 찾아오는 것 같아서 저도 좀 이렇게 큰 규모로 행사를 진행하는 게 대단한 것 같아요.
안녕하세요. 저 오늘 이거 아울렛 한다고 해서 구경하러 왔는데 너무 많이 사가지고 당황스러워요.
<laughs> 여기 아울렛 와보시니까 어떤 것 같으세요?
<laughs> 네.
내부?
부티크 제품이 살 게 많은 것 같아요.
오늘 산 것 중에 가장 잘 산 거 하나만 얘기해 주신다면?
오트리 운동화랑 자크미스 가방.
자크미스 가방 좀 많이 저렴하게 샀나요?
네.
입이 거의 찢어지실 것 같은데.
네.
<laughs>
<laughs>
오늘 입으신 룩도 멋있게 입고 하신 것 같아요. 입으신 룩 한 번만 소개해 주신다면?
오늘은 쇼핑을 하기 위한 편한 룩이고요. <laughs> 편하게 잘 쓰고 있습니다.
네네네. 그럼 평소에는 약간 이렇게 말고 다르게 입으실 것 같은데 요즘 평소 스타일이 어떠신지?
추워져서 이렇게 입긴 하는데요. 그냥 코트나 좀 심플하게 위주로 입는.
겨울 되면서 좀 난 요렇게 요즘에 입고 싶다.
가방은 조금 큰 거 요즘 많이 메고 다니고요. 큰 게 조금 많이 눈에 들어와서 메고, 신발은 조금 두툼한 거 신고, 약간 좀 그냥 대중이 없는 것 같아요. 너무 다 예쁜 게 많아가지고.
네, 안녕하세요. 인스타그램 크리에이티브로 활동하고 있는 얼러킴입니다.
인스타에서도 많이 뵀는데
아, 네, 저도 무신사와 함께하고 있습니다, 항상. 네.
여기 오늘 아울렛은 무슨 일로 오셨을까요?
오늘 무신사 아울렛에 직접 경험하기 위해서 저도 왔는데, 네, 돈 많이 쓰고 갑니다. 네.
오늘 스타일도 멋있게 입고 와주신 것 같아요.
네네.
입으신 착장 한 번만 소개해 주세요.
일단 상의는 릭오웬스 입고 왔고요. 안에 티도 릭오웬스고 바지는 이에, 신발은 로아 신었습니다. 올해 지금 되게 많이 유행하고 있는데 올해는 좀 밝게 나왔는데 어두운 톤을 제가 구하게 돼서 되게 아끼는 신발 중 하나입니다. 살로몬보단 조금 더 하이엔드 느낌인데 많이 대중적이진 않아서 조금 많이 손이 가게 되더라고요.
어떤 스타일 약간 요번 겨울에 입으면 좋을 것 같은지 추천해 주신다면?
저는 편하지만 합리적이고 그렇지만 포인트 하나 딱 주는, 예를 들어서 저는 all black인데 신발에 약간 베이지 톤 해가지고 조금 더 깔끔하게 신는 거를 되게 좋아하고 있습니다.
오늘 사신 것 중에 약간 제일 잘 샀다고 생각하는 거 하나만 소개해 주신다면?
잘 샀다.
네.
이거 발렌시아가 백인데 제가 평소 보고 있었는데 한 300대인데 지금 95만 원에 샀거든요. 그래서 이거 진짜 진짜 네, 너무 좋아가지고 지금 네.
진짜 진심이 우러나오는. <laughs> 네, 아무래도 이런 현장 많이 오셨을 것 같은데 여기 무신사 아울렛만의 좀 특징이 있었을까요?
네. 저희가 플리 마켓 같은 것도 하는데 그거보다 조금 더 새 상품을 저렴하게 팔더라고요. Second hands가 아닌 새 상품을 조금 더 합리적으로 살 수 있어서 더욱 매력적인 아울렛인 것 같아요. 네. 많이 다니는데도 진짜 좋네요.
<laughs>
정말 쏠쏠하니까 꼭 다들 오셨으면 좋겠다는 생각이 드네요. 네, 네.
안녕하세요. 청주에서 올라온 무신사 크루 34살 이영구입니다. 놀러 왔다가 여기 아울렛 한다 그래서 한번 구경 왔어요.
오늘 그거에 맞게 스타일도 너무 멋있게 입어주신 것 같은데 입으신 착장 한 번만 소개해 주세요.
네. 이건 리복 거 이번에 신상 나온 패딩이고요. 그리고 바지는 어반드레스 거, 신발은 발렌시아가 디펜더입니다.
오늘 입으신 룩을 약간 한 줄로 얘기하자면 무슨 룩일까요?
크리스마스 포인트? 네.
아, 크리스마스 포인트.
네.
오늘 여기 아울렛 와보셨는데 여기 현장 어떠신 것 같으세요?
되게 핫하고 좋은 것도 이쁜 것도 너무 많아서 구경할 게 너무 많을 것 같아요.
오늘 여기 아울렛 그럼 약간 아무래도 쇼핑하러 오신 거잖아요.
네네.
어떻게 쇼핑하실 건지 나만의 약간 팁 같은 거?
아무래도 겨울이다 보니까 겨울 위주의 쇼핑하고 입지 않는 제품들, 그런 것들 위주로 저렴하게 가져갈 생각입니다.
혹시 좋아하는 브랜드 같은 게 있으실까요? 아무래도 크루시니까.
발렌시아가 가장 좋아하고 디엠서 가장 좋아하고 있습니다.
혹시 그 두 브랜드 가장 좋아하시는 이유는?
힙함? <laughs> 힙함 이런 것 같아요.
힙함 때문에, 그런 것 때문에 좋은 것 같다.
네. 네네.
나만의 약간 겨울 스타일링 방법 같은 게 있을까요?
에이카 화이트 거 패딩을 아주 잘 즐겨 입고 있거든요. 거의 글로시한 패딩이 너무 이쁘게 나와서 거의 거 강력 추천합니다.
그럼 저희 마지막 질문으로 아무래도 겨울에 패딩이나 코트냐 어떤 게 좀 더 좋냐는 얘기가 많잖아요.
네.
혹시 어떤 걸
저는 패딩파입니다. 깔끔한 룩보다 이런 스트리트한 무드가 좋아서 패딩이 더 잘 어울리는 것 같아요.